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사무엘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하는 다윗이 이제 도망자 신세를 마치고 쫓기는 생활이 끝나고 왕이 되어서 통치하는 내용을 다룹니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큰 단락이 팔 장까지인데, 일 장부터 팔 장까지인데, 사울이 죽고 다윗 왕권이 확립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도 사울의 죽음 소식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울이 블레셋의 패배해서 길보아 산에서 죽습니다. 그만 죽은 게 아니라 그 아들이 다 죽죠. 아들 중에는 요나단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이 지나고 다윗이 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아말렉 사람이 와서 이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아말렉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숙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아말렉이 무방비 상태인 이 이스라엘의 뒤를 치고 연약한 자들, 뒤에 뒤떨어져서 쫓아오던 약한 자들을 쳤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이 일을 두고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에 이, 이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면서 이 아말렉을 가만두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을 쳐서 공의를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아말렉은 이스라엘의 원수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사라져야 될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의 나라 한 사람이 청년이 와서 사울의 죽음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그가 전한 사울의 죽음 소식을 듣고 또 그가 아말렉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마음이 어땠을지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물론 이 아말렉 사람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적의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다윗에게 찾아온 겁니다. 자기 소식이 분명하다는 걸 보이기 위해 사울의 왕관과 팔고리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이걸 가져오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는 거죠. 다윗에게 무언가 호의를 얻어서 좋은 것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울의 죽음 소식을 전하고 왕관 그리고 팔고리 이거 가져오는 게 다윗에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요? 아말렉 사람은 이걸 가져와서 다윗에게 어떤 기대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라고 어떤 기대를 했을까요? 다윗은 오랫동안 사울에게 쫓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음 왕으로 지목을 받은 사람이기도 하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는 사람입니다. 이 아말렉 사람은 자기가 가져온 이 물건들이 다윗이 왕이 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왕관 그리고 왕의 팔고리는 왕의 권력을 상징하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아말렉 사람은 지금 다윗에게 이걸 가지고 와서 바치는 겁니다. 다윗에게 왕의 표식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말렉 사람이 어, 이걸 가져와서 주고 있는 이 표현은 무슨, 무슨 말이냐면 다윗, 당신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이런 표현이죠. 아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에게 이제 좋은 처우를 할 거라고 기대를 하죠. 그런데 다윗이 이거를 기쁘게 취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아말렉 사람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을 애도합니다. 아말렉 사람에게 다윗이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십사 절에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여러 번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죠. 그런데 한 번도 다윗은 사울을 해한 적이 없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이기에 그를 함부로 치지 않았습니다. 오랜 기간 자기가 쫓았던, 자기 자신을 쫓았던 사람이지만 굉장히 억울했고 고통스럽고 힘들게 한 사람이지만 그를 내버려두죠. 그런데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이 아말렉 사람이 와서 쳐서 죽였다고 합니다. 아말렉 사람은 아마 다윗과 같은 생각을 전혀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의 생각은 아말렉 사람과 전혀 달랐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도 없고 여호와에 대한 지식도 없기 때문에 다윗과 같은 생각을 전혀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아말렉은, 아말렉 사람은 이걸 가져와서 자기가 뭔가 대가를 받겠거니 하고 와서 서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아말렉 사람이 얼마나 웃긴 짓을 하는가 하면 이 사울에 대한 소식을 각색을 합니다. 아말렉 사람은 자기가 사울을 죽이고 전리품을 가져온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울은 활에 맞아서 죽었고 활에 맞은 상처가 중상이라서 희망이 없는 것을 알고 자기 칼에 엎드려서 죽었습니다. 아말렉 사람은 다윗에게 무언가 받아내려는 마음으로 자기가 뭔가 특별한 일을 하고 여기 와서 전쟁터에서 돌아온 사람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몸도 그렇게 꾸미죠. 막 재를 뒤집어 쓰고 옷도 여기저기 찢고 그렇게 와서 전쟁터에서 곧 온 사람처럼 다윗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탐욕이 그 사람의 죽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사실 사울도 자기 탐욕 때문에 죽음에 이른 사람이었습니다. 왕권에 대한 욕심, 재물에 대한 욕심, 그런 것들이 사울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게 하고 왕의 자리에서 떠나가게 하고 그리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됐습니다. 사울이 순수함을 잃고 몰락한 시기인가 언제인가 보면 아말렉 사람들을 이기고 그 전리품을 가져올 때입니다. 공교롭게 아말렉 사람들을 이길 때입니다. 아말렉 사람들을 이겼는데 그들로부터 나온 전리품을 보니까 되게 좋은 겁니다. 이게 탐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탐이 나서 이거를 취하죠. 그런데 선지자가 왔을 때, 사무엘이 왔을 때 이 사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이거 제사 드리려고요. 빼놓은 거예요. 거짓말을 하죠. 변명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중심을 이미 알고 계셨고 꿰뚫어 보고 계셨고 사울을 버리기로 결심합니다. 물론 이 사건은 이미 사울 안에 있었던 문제들이 불거진 일이었을 뿐입니다. 사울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사울을 떠나시는 겁니다. 사울이 아말렉을 쳤지만 그 전리품의 유혹을 받아서 왕위를 잃어버렸습니다. 아말렉 사람은 그의 죽음을 고하는 사자가 되어서 지금 다윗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몰락은 아말렉으로 시작해서 사울의 죽음은 아말렉으로 끝나는 겁니다. 묘하게 그렇게 돼 있죠. 사울은 자기 탐욕으로 인해서 비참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아말렉 사람도 자기 탐욕 때문에 죽었고 사울도 자기 탐욕 때문에 결국 죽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럼 어떻습니까? 다윗은 이 유혹 앞에 어떻게 보면은 이 아말렉 사람이 가져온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겠죠. 내가 진짜 왕이라서 어떤 사람이 이 왕권을 상징하는 것을 갖다 바쳤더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좀 더 각색을 해서 멋지게 자기가 왕위에 서는 그런 자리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순수하지만 정치적으로 밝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충분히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다윗이 철저하게 그것을 보면서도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배제하고 유혹에 빠져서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보기에 아말렉 사람을 보니까 이 사람이 와서 하는 말 그리고 하는 행동을 보니까 잘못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이 사람을 이 사람이 두려워하지 않고 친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죠. 다윗이 보기엔 아주 큰 죄를 지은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편에 서서 자기 눈앞에 있는 문제를 판단합니다. 만일 그가 아말렉 사람과 같이 그리고 사울과 같이 탐욕에 마음이 사로잡혀 있었다면 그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면 그런 판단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만약에 사울의 원수 갚는 일에 몰두했다면 너무나도 반가운 소식이었겠죠. 왕권을 얻는 일에 전력을 다하고 있었다면 이것조차도 자기의 도구로 삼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사울은 자기 인생의 청년기를 다 망쳐놓은 사람입니다. 아주 미운 사람이죠. 그런데 다윗의 주된 관심이 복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왕권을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자기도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주된 관심이 왕이 되는 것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 소명이고 선물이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런 현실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왕위를 주시면 왕으로서 맡기신 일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왕이 되게 하시는 일이 다윗의 인생에 그냥 하나의 큰 선물일 뿐이죠. 아무리 좋은 자리, 아무리 좋은 선물일지라도 다윗의 인생 목적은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것이 다윗의 인생의 궤도를 정하는 결정적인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루하루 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다윗도 삶의 계획이 있을 수 있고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최우선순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 주님 안에서의 계획이요 주 안에서의 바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에게 큰 유혹이 될 만한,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만한 왕의 표식을 가져왔지만 그에게 사울의 이 왕관과 팔고리는 무의미한 물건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자가 가져온 뇌물일 뿐입니다. 다윗에게 그런 판단의 지혜, 선한 생각 이런 것들이 어디서 나오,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중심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는 마음에서 나오죠. 만약에 자기 자신의 판단이 하나님보다 앞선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뜻보다 더 우선한다면 아말렉 사람이 이것을 가져왔을 때 옳다구나 하고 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서 사울이 가지지 못한 것이 있고 아말렉 사람이 몰랐던 것을 다윗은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다윗은 가지고 있는 것이죠. 첫사람 유혹, 아담에게도 유혹이 찾아왔습니다. 하와가 와서 이야기합니다. 좋게 이야기했겠죠. 어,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져서 아주 좋을 것 같아. 아담이 이것을 집어먹죠. 유혹에 빠져 죄를 짓습니다. 눈앞에 있는 어, 달콤한 현실을 보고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둘째 아담이신 그리스도께도 유혹이 찾아옵니다. 마귀가 굶주리고 지쳐있던 육신을 가지고 있던 예수님에게 옵니다. 말하죠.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천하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마귀가 이 말을 할 때 예수님을 어디로 데려가는지 아십니까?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거기서 천하 만국과 세상 영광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눈앞에 말하자면 사울의 왕관과 팔고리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잡기만 하면 그 영광을 가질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광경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람으로서 충분히 유혹이 될 만한 그런 광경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때 주님의 반응이 무엇인가 하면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놀라운 것이 세상 영광을 얻을 힘이 내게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이 시험의 본질을 꿰뚫어 보시고 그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그를 경외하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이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사람으로서는 굉장한 유혹거리였을 것입니다. 세상 영광, 그리고 세상에서 편안하게 살고 떵떵거릴 수 있는 조건, 그와 같은 것을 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눈앞에 보여줍니다. 만질 수 있게 보여줍니다. 말하자면 맛있는 음식을 가져와서 이게 얼마나 좋은 음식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맛을 얼마나 잘 내는 최고의 요리사가 요리하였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눈으로 보게 하고 냄새를 맡게 하고 그리고 손에 젓가락을 쥐어줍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유혹에 사로잡히시지 않는 겁니다. 눈앞에 있는 그 영광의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는 겁니다. 사람으로 오신 이 예수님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취하지 않으십니다.
그때 마귀가 떠나가고 승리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이와 같은 유혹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든 삼키려고 우는 사자처럼 웅크리고 기다립니다. 가인 앞에 죄가 또아리를 틀고 유혹했던 것처럼 기회를 노립니다. 그 모양은 저마다 다르죠. 사람들이 욕심을 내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그 전리품에, 아말렉의 전리품에 눈독을 들였고, 아말렉 사람은 한 자리 얻는 것, 또 많은 사례를 받는 것, 여기에 욕심을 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말렉 사람이 환심을 얻기 위해 이 가져온 물건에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넘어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마귀가 가져온, 보여준 세상 영광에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다윗과 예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유혹을 이겨냅니다. 주님께 우리 마음이 잠겨 있을 때 우리는 유혹을 이기고 시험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유혹은 정말로 사자가 <clears throat> 먹이를 노리고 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런 다큐멘터리 보면 사자가 고양이과 동물이지 않습니까? 조용하게 숨어서 가만히 있습니다. 힘을 가지고 있지만 가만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켜보다가 은밀하게 그 동물을 치죠. 먹이를 잡습니다. 마귀는 어떤 이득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득이 될 만한 것들을 가지고 오기도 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가지고 오기도 합니다. 마귀는 마음이 흔들 만한 그런 것들을 이용합니다. 사람마다 유혹거리가 다르지만 그런 것들, 그 사람에게 딱 맞는 것으로 가져옵니다. 때로는 칭찬이나 좋은 결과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우리의 낮아진 마음, 낙심하는 마음을 이용하기도 하죠. 우리의 마음을 들뜨게 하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을 깔아지게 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그 마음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아주 높아지게 하든지 아주 낮아지게 하든지입니다. 존 오웬 목사님은 유혹이 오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성이, 지성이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한다. 그리고 이 어두워진 지성으로 인해서 마음이 굳어진다. 그리고 우리 영혼이 파괴된다. 우리가 이렇게 영혼이 파괴된 사람을 한 사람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의 모습이죠. 사울의 말년, 다윗을 쫓던 그 추악한 모습들은 정말로 영혼이 파괴되어서 마치 두 마음을 가진 사람처럼 분열, 자, 정신분열을 앓고 있는 사람처럼 이, 이 모습으로 나타났다, 저 모습으로 나타나는, 사실 굉장히 용사요, 지혜로운 사람이요, 정치를 잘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힘써야 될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자기 삶에서 그런 경외함을 드러내고 드러내는 자로서 사는 그런 방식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경건한 삶의 방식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도 유혹을 이기는 구체적인 방식을 이야기한다면 무엇보다 우리는 기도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다윗은 깨어 있었죠. 예수님은 깨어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사람에겐 능력이 없습니다. 육신이 약합니다. 유혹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마귀가 어느 순간 태클을 하면 우리는 그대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강함은 우리 안에 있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강함은 우리의 약한 본성에 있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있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가 유혹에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에베소서를 보면, 에베소서를 보면 전신갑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마지막에 보면 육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기도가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임을 이야기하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죠. 엎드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또 우리 기도는 우리 유혹과 우리에게 계속 넘쳐나는 죄와 싸우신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들면 악한 불화살을 능히 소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악이 밀려들 때 우리는 믿음의 방패를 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때 이 악한 불화살들을 소멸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고난당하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가 떠나갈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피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 때문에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때문에, 우리에게 힘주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때문에 마귀는 우리를 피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승리를 거두게 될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습니까? 얼마나 그럴듯한 시험이 많은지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도가 얼마나 많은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힘입어서 승리하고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넘어져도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우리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또 일어나서 기도할 것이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승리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앞서 승리하셨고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모진 풍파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시고 엎드리게 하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